모든 이 창작이라는 분야 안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은 다 약간 도파민 중독인 것 같아요. <laughs> 도파민 중독자다. 도파민 중독 증세가 확실하고요, 선생님. 도파민 중독자 맞다니까요, 이거. 이 도파민 중독자들은 계속 뭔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영상을 보면 <laughs> 또 이렇게 미리 와가지고 얘기하고 그러면은 어, 비방용이 더 재밌는데 그쵸?
그쵸.
어, 아쉽겠다 사람들. <laughs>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을까?
피디님도 못 들으셔서 아쉽겠다.
<laughs>
새삼스럽게 다시 서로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저부터.
네.
저는 스물여섯 살 배우 장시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하고 퇴근하고 오셨다고 오늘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일부러 촬영 때문에 레슨을 좀 많이 안 잡았어요.
음.
안 잡고 한 딱 세 개만 깔끔하게 딱 하고 넘어왔습니다.
무슨 레슨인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음, 저는 지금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있고요.
네.
사월 달부터 일을 하기 시작을 해서 이제 한 육 개월 차가 돼가고 있네요.
음. 원래 필라테스 좋아하셨었어요?
운동을 좋아했어요. 네.
아, 원래 필라테스 전에는 어떤 운동 좋아하셨어요?
복싱.
<laughs> 저 집에 갈래요. <laughs> 말 잘못하면은 맞을 것 같은데.
그냥 맨몸 운동하는 것도 좋아했고 워낙에 몸 쓰면서 이렇게 막 몸으로 에너지를 발산하는 그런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아, 저 작년에 복싱 세계 챔피언, 우리나라 세계 챔피언 분이랑 그 유튜브 했었는데 박종팔 선생님이라고.
아, 진짜요?
네, 그분 진짜 주먹이 막 이만한 거예요.
우와.
그래서 항상 <laughs> 깍듯하게 인사.
<laughs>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왔습니다. <laughs>
네, 그런 분들이 은근 여린 거 아시죠?
네, 너무 너무 착하시고 되게 시골에 계셔가지고 촬영할 때 되게 즐겁게 하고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푸근하고.
복싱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배우고 싶은데
일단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이게 확 하면서 이게 뭔가 확.
네. <laughs> 집에 갈래요.
<laughs>
<laughs>
주먹을 보셨죠?
네, 셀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본격적인 질문을 해볼게요.
네.
어, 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처음에는 연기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저희 친오빠가 실용음악과를 이제 진학을 한다고 막 노래를 한창 불러 제꼈어요, 오빠가. <laughs> 집이든 뭐 학교든 학교 막 밴드 동아리를 하면서 그럴 때 뭐 좀 자연스럽게 그런 예술에 이렇게 노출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쟤도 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막 그런 마인드도 <laughs> 생겼던 것 같고.
<laughs> 네, 어쨌든 뭔가 화려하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좀 좋아하긴 했어요. 살짝 관종기처럼.
음.
본격적으로 노래를 시작했던 건 고일 때 오빠가 다니고 있는 실용음악 학원에 그냥 진짜 몰래 들어서서 원장 선생님께 저 그냥 쫄래쫄래 따라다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을 쫓아다니면서 그냥 진짜 어깨 너머로 옆에 있는 옆방 연습실에 들리는 레슨 소리를 들으면서 아, 못 푸는 건 이렇게 못 푸는 거구나. 아, 이때는 소리를 이렇게 내는구나. 그거를 진짜 어깨 너머로 배우면서 노래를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학원 바로 붙어있는 게 댄스 학원도 같이 있었거든요. 원장 선생님이 또 너무 예쁘게 봐주셔갖고 뭐 너 돈 안 내도 되니까 춤도 그냥 한 번씩 수업 들어가 이렇게 하면 또 열심히 또 해요. 근데 그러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원장 선생님이 저를 보시더니 너는 노래도 고만고만 춤도 고만고만 다 괜찮은데 뮤지컬 해보는 거 어때? 그러더라고요. 정말 그 뮤지컬, 그 원장 선생님한테 들려오던 그 뮤지컬이라는 단어를 듣기 전까지는 뮤지컬에 대해서 잘 몰랐고 관심도 크게 없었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딱 꽂히는 순간 그때부터 집에 들어가서 뮤지컬이라는 게 뭔지 막 찾아보게 되고 뮤지컬은 어떻게 준비하는 거며 완전 거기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뭔가 자연스럽게 아, 나는 뮤지컬을 해야 되겠다. 난 연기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냥 정말 웃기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삼 때 반대하시던 부모님을 무릅쓰고 학원을 가서 그렇게 입시를 시작하고 그렇게 그렇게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무대 연기 전공이신 거예요? 요새는 연기 전공 그렇게 안 나누나요?
네, 제가 학교를 들어갈 때는 나누진 않았어요.
아,
근데 제가 학교가 두 개예요. 네.
아,
스무 살 때 입학했던 학교가 부산예술대학교라는 곳인데 거기는 연극과라고 해가지고 모든 걸 다 배울 수 있는, 연출도 무대도 배우도 다 배울 수 있는, 그러면서 거기서도 했고 서울예대 딱 진학할 때 저 때부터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아, 원래 분리돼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어가지고, 맞죠?
네, 맞아요. 다 분리돼 있었어요.
음, 뭐 모든 연기가 다 좋겠지만 무대 연기가 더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무대가 더 하고 싶으신 이유는 뭐예요?
네. 뭔가 어, 첫사랑 같은 느낌이랄까?
아,
<laughs> 첫 무대에 섰었을 때 그 느낌을 조금 잊지를 못해요. 그걸 잊질 못하고 관객이 앞에 있고 그 앞에 조명이 살아있고 또 그 무대 중앙에 내가 서서 연기를 한다는 게 그냥 내가 장시연이라는 사람으로서 살아있는 것과는 또 별개로 너무 생동감 있고 너무 살아있음을 정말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얘기 들으면서 생각난 게 모든 이 창작이라는 분야 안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은 다 약간 도파민 중독인 것 같아요.
<laughs>
모든 사람들한테 이 질문을 대부분 하거든요.
다 비슷한 대답이죠.
네. 네. 모임 나가면 뭐 디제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사진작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영화 하시는 분, 드라마 하시는 분 막 이분 저분 만날 때마다 항상 이 질문은 공, 공통 질문이었단 말이에요. 막 뭐 때문에 시작하게 됐냐 그러면 항상 그 첫 순간의 카타르시스를 못 잊어서.
절대 못 잊어요.
네.
그러니까 연극쟁이들이라고 하죠.
네.
제가 부산 시립극단에 있을 때 많은 선생님들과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연극쟁이는 무대를 못 벗어난다. 왜 못 벗어나는 줄 아느- 아느냐? 삼, 사 개월을 거쳐서 연기, 연극을 준비를 하며 그 준비하는 동안에 너무 힘들고 내가 이거 끝나면 무대 다시 안 온다 이래놓고 사 개월 끝나면 그 삼 일 혹은 일주일의 공연이 너무나도 행복했어서 그 일주일 때문에 다시금 또 그 몇 개월의 연극을 준비할 수 있는 또 다른 그게 생긴다고 하 그래서 그게 계속 하니까 선생님들도 나 그렇게 해서 이십 년, 삼십 년 지금, 지금까지 온 거야?
음.
이러시더라고요.
영상 하는 사람들도 똑같아요.
음.
막 맞아, 너무 힘들고 막 프리부터 후작업까지 다 하려면은 막, 막 미치겠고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많은 노를 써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영상이 진짜 너무 힘들고 막 와 이거 진짜 때려치고 싶다 매일매일 생각하다가도 이제 렌더링하고 내가 만든 영상 돌려볼 때 약간 쩐다, 찢었다, <laughs> 아, 이 느낌 때문에 계속 하는 거라 뭔가 이 창작자들은 도파민 중독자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게 내가 만든 거라고? 아,
저도 완전 완전 그거거든요. 완전 도파민 중독자.
도파민 중독자.
<laughs> 작업하셨던 것 중에 제일 즐거웠다.
제일 즐거웠다. 학교에서 학교 애들끼리 워크샵 만드는 거 말고 우리끼리 으쌰으쌰해서 만들었던 뮤지컬 공연이 하나 있어요. Next to Normal이라는 작품인데 일단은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제가 너무나도 행복했고
음, 무슨 역할이셨어요?
엄마 역할이었어요.
엄마 역할이었어요?
네. 흔히 해볼 수 없는 그런 생각과 경험들을 하면서 제 생각도 많이 커졌었던 거였고 또 무엇보다 같이 작업하던 친구들이 좀 많이 좋았어요.
음, 음.
선배들, 친구들, 사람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리고 뭔가 학교에서 너희 이거 해! 이 공연 만들어. 자, 너희 연출자 딱딱딱. 너는 이 캐릭터 딱딱딱. 이렇게 하는 거 말고 그냥 우리가 좋아서 작품을 선정하고 우리가 좋아서 연습에 나오고 만들어 나가고 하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건 거죠.
학생 때만 누릴 수 있는 특혜 아닌 특혜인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사회에 나오고 나서 그런 작업을 하려고 그래도 너무나 현실적으로 힘든 거예요. 각자의 삶이 있고 우리는 돈이, 돈을 벌어야 먹고 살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학생일 때 무슨 기분인지 알아서 갑자기 좀 슬프네요. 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다.
음,
<laughs>
진짜 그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러면은 이제 고정 질문. 좋아하는 영화, 드라마, 배우 혹은 인생 작품이 있다면은 말씀해 주세요.
최근에는 작은 아씨들을 지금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작은 아씨들에 나오는 대사 하나하나가 조금 뭔가 형용할 수 없는 마음을 탁탁 건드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보다가 가난은 겨울 코트에서 티가 나요 그걸 보고 나서 그렇게 마음을 탁 때리는 대사들이 많은데 정서정 작가님이 그런 글을 참 잘 쓰신다? 기억에 남는 문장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그 아가씨에서도 내 인생을 망치러 온 나의 구원자 그것도 박찬욱 감독이랑 같이 쓰신 거잖아요.
음, 탁탁 건들죠.
네. 어떤 문장을 풀로 기억하는 게 되게 힘든데 작은 아씨들에는 그런 대사가 많은 것 같아요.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도 너무 좋아하고 저는 좀 영화도 좋아하지만 드라마를 좀 더 많이 봐요. 엄청 많이 봐요, 드라마를.
음... 도파민 중독자 맞다니까요, 이거? 이 도파민 중독자들은 계속 뭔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영상을 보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저는 잠을 다, 잠이 되게 쇼, 숏슬리퍼여가지고 한 세네 시간밖에 안 자는데 나머지 시간 다 틀어놓는 것 같아요. <laughs> 주변 애들이 어떻게 그렇게 뭔가를 하루 종일 보고 그렇게 바쁘다는 사람이 모든 드라마를 다 끄고 있어요 이러는데 하루 종일 보기 때문이지.
음, 음, 너무 많이, 봐- 뭔가 아시죠? 너무 많이 봐서
도파민 중독 증세가 확실하고요, 선생님. 이게 그 너무 좋은 게 많은 이유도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거거든요. <laughs>
큰일 났네요.
에, 그래. 이 질문은 도파민 중독자에게는 이제 할 수 없는 질문이기 때문에 먼저 이제 감별을 해야겠어요. 다음 배우님부터는 도파민 중독이신가요?
어, 세상에.
이렇게. <laughs> 그럼 배우로서 가장 좋아하는 배우 있으실까요?
어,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세 명이에요.
한, 한 명으로 주- 줄여보자, 우리.
일단 그 세 명을 다 말해도 될까요?
네.
저는 라미란 배우님이랑 신혜선 배우님이랑 서현진 배우님 이렇게 세 분을 좋아하는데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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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면 신혜선 배우님?
좋아하는 이유는요? 세 분의 공통점이랄 게 있을까요?
세 분 다 좋아하게 된 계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웃겨요. 연기가. <laughs> 그냥 뭔지 모르게 웃겨요. 라미란 배우님은 그냥 누가 봐도 그 응팔의 어머니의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뭔가 좀 코믹적이고 막 그런 느낌이 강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신혜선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크게 많이 빠졌던 작품이 철인왕후라는 작품인데 그런 캐릭터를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음, 약간 킹받는 캐릭터를 좋아하시는군요. 약간 보다가 웃고 나서 자존심 상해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웃겨서 내가 웃겨서 웃은 거지만 아, 왜 웃었지? 약간 이런 느낌의 <laughs> 음.
그런 것 같아요. 저 좀 이상하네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왜냐면 라미란 배우님과 서현진 배우님이 어떤 포인트에서 웃기, 웃기다는 건지 저도 너무 공감이 가는데 그게 약간 다 킹받는 포인트거든요.
그 <laughs>
약간 하씨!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무슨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세 명의 그 세 분의 공통점이.
네, 네. 네. 그리고 셋 다 되게 사랑스럽게 웃겨요.
어, 맞아요.
이게 막 웃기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배어나오는 웃음이랄까?
맞아요, 맞아요. 그냥 툭 던졌는데 너무 사랑스럽게 웃겨요.
네.
그게 너무 좋아요.
그런 분이세요. 아, 플라핀 같았다. <laughs>
저 좀 설렜다. <laughs>
잘하고 있다.
세상에.
<laughs> 잘하고 있다.
또 설렜다.
<laughs> 잘하고 있다. 아, 어떡하지? 여자친구만 백 명 생기게 생겼잖아.
<laughs>
응.